안녕하세요, 글로리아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요. 오늘 같은 날은 시원한 팥빙수가 딱이죠. 제가 시원한 팥빙수 하나 사드릴까요? 네, 저는 말로만 사드리고 여러분이 직접 사 드셔야 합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뭐뭐 해드릴까요? 라는 말을 would you like를 써서 어떻게 하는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ould you like to? 요거는 입에 붙어서 다들 잘 말하는데요. 제가 뭐 해드릴까요? 할 때는 would you like to를 쓰면 안 되고요. Would you like 사이에 뭔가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게 바로 would you like me to예요. 오늘 배울 표현이 바로 would you like me to? 당신은 제가 뭐뭐 해드리기를 바라세요? 직역하면 이런 뜻이고요. 의역하면 제가 당신에게 뭐 해드릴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여러분에게 말한 제가 팥빙수 사드릴까요? 이걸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Would you like me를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Would you like me to buy 팥빙수 for you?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팥빙수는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음식이라서 그냥 팥빙수 해주시면 되는데요. 굳이 영어로 바꾸려면 red bean slush 정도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Would you like me to buy 팥빙수 for you? 당신을 위해서 팥빙수를 제가 사드릴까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Would you like me to buy 팥빙수? 오늘 배울 표현 Would you like me to? 요거를 한 덩어리로 그냥 외워서 갖고 가는 거예요. Would you like me to? Would you like me to? 세 번 외쳐볼게요. Would you like me to? Would you like me to? Would you like me to? 그러면 한국말 문장 5개랑 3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3초 동안 영어로 마구마구 표현해 주세요. 첫 번째 문장, 제가 그걸 지불할까요? 당신은 제가 그것에 대해서 돈 내길 바라세요? 직역하면 이 문장이죠. 하나, 둘, 셋. Would you like me to pay for it? Would you like me to pay for it? 두 번째 문장, 제가 당신에게 전화할까요? 하나, 둘, 셋. Would you like me to call you? Would you like me to call you? 네, 영국에서는 call 대신에 phone이라는 동사를 써요. 그래서 would you like me to phone you? Would you like me to phone you? 이렇게도 쓴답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이 컵을 들고 있는데 또 전화를 받아야 되고 또 다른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아, 힘들어 보이시네요. 제가 그 컵 들어드릴까요? 이렇게 하는 상황이에요. 제가 그 컵 들어드릴까요? 하나, 둘, 셋.
Would you like me to hold the cup? Would you like me to hold the cup? Would you like me to hold the cup? 네 번째, 어떤 사람이 장바구니 두 개를 무겁게 들고 있는데 또 문을 열어야 돼요. 그래서 문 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 제가 당신을 위해서 문을 열어드릴까요? 문을 열다 할 때 open the door도 되지만 get the door이라는 표현도 많이 써요. Get the door 이 표현을 넣어서 한번 나타내 주세요. 하나, 둘, 셋. Would you like me to get the door for you? Would you like me to get the door for you? 다섯 번째, 식당에 들어갔는데 너무 더워요. 그래서 종업원이 제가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에어컨은 air conditioner이에요. 에어컨 하면 콩글리시예요. Air conditioner 하거나 AC라고 줄임말을 써주시면 됩니다. AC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Would you like me to turn on the AC? Would you like me to turn on the AC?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다섯 문장을 Would you like me to를 써서 잘 나타내 보셨죠? 정리를 해볼까요? 당신 뭐뭐 원하세요? 할 때는 Would you like to지만 당신은 내가 뭐뭐 해주길 바라세요. 즉, 제가 뭐 해드릴까요? 할 때는 Would you like me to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Would you like me to? Would you like me to? 오늘의 댓글 이벤트는 집안일 중 하나를 집어넣어서 제가 설거지 해드릴까요? 제가 진공청소기 밀어드릴까요? 제가 음식물 쓰레기 밖에 내드릴까요? 등등 듣기만 들어도 기분 좋은 말이죠. 요거를 영어로 한번 자유롭게 표현해 보는 거예요. 여러 가지 집안일들 중에서 가장 하기 싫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장 듣고 싶은 말 있죠. 그거를 누가 해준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고 그 문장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한 주 동안 저와 열심히 영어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동안 편안하게 재충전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나타나겠습니다. Have a nice weekend. Bye bye.